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4년의 소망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무려 60여 가지의 공약을 내놨습니다. 이거 도대체 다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저는 실력과 실천력이 검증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또 반드시 하겠습니다. 100% 준공은 못할진 모르나 진행하고 발은 담가 놓는 이런 일들이라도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매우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지역의 외도중학교 문제입니다. 많이들 얘기 나눴습니다. 4년 전에 외도중학교 관련한 개교를 추진하겠다 하는 것이 모든 후보들의 공약 내용이었습니다. 저 또한 20년 묵은 숙제라고 규정을 짓고 외도중학교 추진을 약속했습니다. 원래 아시다시피 학교 신설은 교육청의 고유 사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도청의 업무라 했더라면 우리 일반 의원들이 더 적극적으로 나가면 뭐 직을 걸고서라도 하게 된다면 어느 정도는 풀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도교육청의 고유 사무이기 때문에 교육의원이 따로 있고 교육위원회가 구성되어 있어서 이거를 잘 챙기지 않으면은 걱정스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안녕하십니까? 개원 이래로 지역구 의원, 그러면서도 다수당 의원이 교육위원회에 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것을 자원해서 처음으로 갔습니다. 교육위원회가 나쁘다, 뭐 별볼 없다 이런 뜻에서 말씀드리는 건 전혀 아닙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교육의원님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효능감이 일반 의원들이 많지 않아서 그랬습니다. 그런데 저는 자원해서 간 것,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이호동과 도두동 주민들에게는 참 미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왜 일을 시키려고 했는데 교육위원회에 가서 저 송창권 이런 지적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외도중학교 개교가 매우 중요했기 때문에 자원해서 교육위원회에 들어간 겁니다. 직을 걸겠다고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절박한 문제였습니다. 왜냐면요, 당시 외도중학교 600억 원을 투자하면서 학교 신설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중앙부처에서. 그리고 그 가능성이 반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20년 묵은 숙제라고 얘기를 하면서 당선된 저 송창권이가 만약 이게 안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도의원 그만해야 합니다. 할 자격도 없습니다. 명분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도의원 직을 걸고라도 하겠다고 해서 교육위원회 갔고 2018년도 후반부 돼서야 조건부 승인을 얻어냈습니다. 이제 행정적으로 시작이 된 겁니다. 그 전에 물론 말은 무성했고요. 다 될 것처럼 얘기들도 많았습니다. 또 내부적으로 논의도 많이 했던 거 저 알고 있습니다. 돈도 어느 정도 마련돼 나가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결정은 2018년도 후반부에 됐고요. 19년도에는 예정지 땅을 변경되면서 난항이 있었고 19년도, 20년도, 21년도 이렇게 돼서 결국 최종적으로 도시계획시설 중에 하나인 학교로 지정되고 확정되었습니다. 그 예정지를 검색해보면 이제는 수고 많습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네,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고생하십시오.
이제는 학교 예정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도 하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외도 중학교가 개원하는데 더디기는 했지만 이렇게 행정적인 절차를 제대로 잘 밟아오고 있는 것을 우리 지역 주민들께 보고드립니다. 그러면 언제 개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교 신설은 도교육청의 고유사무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교육청의 공식적인 개교 목표일은 2024년 3월입니다. 2024년 3월 촉박합니다. 매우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통령이 오더라도 조기에 착공할 수도 없고 조기에 준공할 수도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적법 절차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오히려 더 늦어질까 봐 걱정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역은 유물 발굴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7,800평 정도의 땅을 지금 사려고 좀 하고 있는데요. 그 땅이 혹이나 유물 발굴 지역이게 되면 발굴하다 보면 더 나와. 네, 조심하십시오. 네. 유물이 발굴되게 되면 다시 또 시간이 소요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늦어질까 그게 걱정입니다. 어쨌든 저는 이 지역에 여러분들께서 뽑아준 그런 도의원이기 때문에 외도중학교, 가장 중요한 외도중학교 이 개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더